다음 메이저 업데이트의 dev 정보가 계속 공개되고 있는 와중에 이번에는 새로운 순양함이 공개되었습니다. 소련의 신규 경순양함 미하일 쿠투조프입니다. 현재 소련 대항 트리에 있는 프로젝트 육십팔형 순양함인 차파예프, 이 차파예프의 후속급 순양함인 스베들로프, 그리고 이 스베들로프의 현대화 개수 형식이 이번에 등장하게 된 미하일 쿠투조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스베들로프 순양함의 대규모 현대화 개장이 진행되었고, 이 개장은 대공 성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채 진행되었습니다. 기존에 존재하던 삼십칠 밀리미터 기관포를 보조해주는 네 쌍의 삼십 밀리미터 연장 에이케이 이삼공 기관포, 그리고 이 기관포들을 원격으로 통제하여 발사하게 됩니다. 다만 이러한 현대화 개장을 통하여 어뢰 발사관이 제거되었다는 점은 게임 내에서 단점으로 다가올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프로젝트 육십팔 계열 순양함의 특징인 열두 문의 백오십이 밀리미터 주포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이후 소련 대항해군 정규 트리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워썬더 소식 전해드리는 Mapi였고요. 즐거운 워썬더 플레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